패밀리 TV의 민입니다. 오늘은 지니가 슬라임을 만진대요. 자, 이제 슬라임 개봉 박두! 와, 빛깔 보세요, 빛깔.
아유.
빨리 꺼내요. 이제 꺼내주셔도 되는데.
꺼내기 전에 좀 눌러줬으니까 좀 이 안에서도 좀 만져주시고.
아, 오. 조금만 떼갈게요, 조금만.
안 돼요, 안 돼요.
아, 조금만, 조금만. 요만큼. 자, 슬라임입니다, 여러분. 슬라임. 야, 이거 요즘에 슬라임 유행인데 이거 조회수 좋아요 팍팍 올라가겠네. 오, 팍팍 올라가.
아이고, 좋겠다. 아이고, 좀 끈적거리는데?
그냥 평소처럼 슬라임 만지는 것처럼 해. 네. 오, 빛깔 보소.
내 얼굴 찍지 말라고.
오, 빛깔 보소.
아니! 손에 달라붙지 않게 좀 한 다음에 제대로 만져보겠습니다.
오, 빛깔 보소.
아, 지금 그 말만 몇 번째야? 파츠들이 떨어져 나가기 시작한다.
같이 떨어져 나간 거. 떨어져 나간 거입니다.
아! 아니, 좀 밑판처럼. 그래.
지금 1분 46초 했다.
아, 이제 곧 있으면 끝날 건데.
딸랑.
최단 영상이 나오겠.
시간 오래, 오래 해야 돼, 슬라임은. 최대한. 조회수.
아, 비닐봉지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나네. 좀 발로 눌러주고.
그럼 연습하고 있으세요. 저는 광고 찍고 오겠습니다. 광고 찍고 오겠습니다.
야, 그 빨간 색깔 눌렀냐?
아니. 뿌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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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럴. 뿌럴 사과 뚜루뚜루 귀여워. 레온 사과 뚜, 상어 레온 뚜루뚜루 신난다. 뚜루뚜루 신난다. 뚜루뚜루 신난다. 신난다. 뚜루뚜루 레온 상어 뚜루뚜루 신난다. 뚜루뚜루 레온 상어.
레온상어 지금 당장 사세요. 현질 없이 보석 10개만 있으면 공짜로 드립니다. 빠이빠이. 이건 가짜입니다, 여러분. 장난치지 마세요. 오지마. 오지마! 빠이!
아니야, 내 손 이렇게 돼.
광고 빠이! 찍겠습니다.
아니, 찍지 마!
예상 불가. 예상 불가.
야, 이거 손에
지니의 손 불가.
왜 뗐어? 난 착하다고.
여러분, 지니가 공주병에 걸렸어요.
응.
최대한 7분은 해야지, 내 슬라임은.
몇 분 지났?
지금 이제 3분 42초. 4분 남았어.
아, 녹는 거 보소. 자, ASMR 한번 들어가실까요?
예.
가까이 와보세요. 아이고. 자. 가까이 보소. 아, 다시 정리. 아. 좀 쫀쫀이 쫀쫀이 됐어요. 찹쌀떡 슬라임 된 것 같아.
다 녹았잖아.
안 녹았어. 나 처음에 집에 갖고 왔을 때 엄청 굳었었는데, 엄청 녹았었는데 이 정도 많이 굳은 거야.
그래? 이제 탄력 테스트.
탄력 테스트?
어.
탄력 테스트 자신 없는데 잠깐만요.
다시 광고 먹어. 진짜.
레온 말고 다른 거 해라.
뭐하지? 뭐하지? 뭐하지?
바풍 각. 바풍 됐다.
이기. 강아지 똥. 껄먹이네. 흰동이가 똥을 넣었어요. 껄먹인 잠이 구석적이에요.
내가 별풍.
흰동이는 조금 강아지니까 강아지 똥이에요.
됐어, 이제 와.
끝! 광고 끝! 바로 쌌어요. 쉑. 장난이다. 닌 조용히 있어라.
자, 이렇게 네모 모양이 됐죠? 자, 탄력 테스트 갈까요? 갑니다. 나중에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 간다?
좋고. 지금까지는 완전 좋아. 잠깐만, 그렇게 세게 누르면 당연히 안 되지. 내일 진이하고 미니가 현장 체험학습 가요? 오!
오, 됐었는데.
붕어식.
파츠 한 개만 공개.
파츠 아까 봤잖아.
예.
봐봐. 몇 분 지났나요?
파츠라는 겁니다. 이제 5분 57초, 58, 59, 6분, 6, 1, 6, 6, 2, 2, 6, 3, 6, 4, 6, 5, 6, 6, 6, 7, 6, 8, 6, 9, 60.
예. 할 줄 모르지. 여기서 문제. 6 곱하기 10은? 모르면 바보다.
몰라요.
60이잖아, 이 멍청아.
어?
60이라고.
왜?
6 곱하기 10은 60, 2 곱하기 10은 20.
아!
멍청이.
이거 보는 바보 2000 곱하기 7.
2000 곱하기 7, 14,000.
야, 민우, 너 팔자 외운다며. 이거 왜 안 치워, 왜?
잠깐만. 잠깐만. 이것만 찍고.
우리 파츠들 숨어.
슬라임 기분 좋습니다. 이거 산 게 아니에요.
산 거야, 바보야.
사긴 샀는데 진이가 직접 만들었어요.
뭐 직접 만든 거야, 산 거라니까.
그러니까 만든 거잖아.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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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돈 줘서 만든 거잖아.
아니, 동그랗게 될까요?
당연하지.
아, 우리 뭐지? 우리 미니 얼굴을 공개해야 되는데. 내 얼굴만 공개할 수 없어. 줘봐.
야, 수학해야지.
네. 좀만 있다가.
아, 7분 됐어요. 드디어 7분인가요?
자, 그럼 이제 끝이지?
아니,
막 기다려봐. 내가 여기다 끝이라고 써보고 싶다. 기다려. 좀 달래.
광고 먹으시죠. 어디다 해야 되지? 자, 이따가,
당연히 네 얼굴 안 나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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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렇게 뭐해.
아.
아, 거의 다 끝이 돼갑니다.
야, 야, 야. 내 나이가 어때서?
네가 이
사람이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쇼를 한다, 쇼를.
근데? 구독?
짜잔. 짜잔. 이번 건 기원가 찼어요.
됐습니다. 이제 와보세요.
박지성 골!
이제 끝? 끝은 아닌데 이거.
여러분, 이제 영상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누난 손 씻고 와. 이제 10분 거의 다 됐어. 빨리 9분이야. 9분이야. 지금 1분밖에 못해.
이거 치워야 돼.
자, 이게 잘 안 보일 텐데 안 보이나요, 여러분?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면 나 진짜 억울한데. 열심히 만들었는데.
자, 요거 9, 9, 똑똑똑똑. 마지막으로 구독, 구독이었습니다. 바이!
구독, 좋아요.